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참 말이 많은 세상입니다. 말이 말을 만들고 말이 문제를 만들고 말이 갈등을 증폭시키는 세상입니다. 온갖 근거 없는 말들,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왜곡된 말들이 본질을 벗어나서 세상을 덮고 사람들을 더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동물과 다르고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말과 글이라고 하는 겁니다. 동물은 그런 것이 없는 것이죠. 언어로 서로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하고 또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하나가 되어서 삶을 유지 발전시키고 가정을 이루고 나라를 세워가는 겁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이 소통의 수단이죠. 근데 우리 해외 나가면 말 때문에 단절되는 경우가 늘 경험하게 됩니다. 소통의 도구가 아니고 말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큰 벽을 이룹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가까워질 수도 없고 참 단절이다. 이런 것을 해외 나가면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한 공간에 살면서 지금 많은 말이 난무하는데 말은 알아듣죠. 근데 소통도 안 되고 공감도 안 되고 연합도 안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말 때문에 사람들은 더 갈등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상대를 무시하고 막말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그냥 욕설하고 아부를 떨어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더 답답함을 느끼고 뭔가 콱 막혔다 이런 걸 느끼는 겁니다. 요즘은 이제 보편화돼서 뭐 애고 어른이고 남하는 사람이고 다 사용하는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뭐 댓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인터넷 내용을 보고 댓글을 다는데 그게 선플도 있고 악플도 있는데 거의 악플로 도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선플을 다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다 욕하기 위해서 그 움직이는 거예요. 먹고 그렇게 할 일이 없는 것인지. 그 인터넷 댓글 때문에 얼마나 많은 연예인들이 자살을 했습니까? 그래도 그런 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교회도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보죠. 아주 악한 사람 몇 사람이 계속해서 글을 그냥 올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글을 올리는 거예요.
언론사도 보면은 예, 자기가 추구하는 이념이 있고 추구하는 그 지향점이 있어가지고 동일한 사건인데도 전혀 다르게 기사를 뽑아가지고 굵은 글씨로 내놓는 거예요. 독자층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극적인 용어를 뭐 사용하는 거예요. 그 언론으로 대항해서 이기기도 어렵고 하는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두는데 지금 언론이라는 게 우리 사회를 엄청나게 같이 동일한 내용이 완전히 기사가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예. 어떻게 그렇게 본질을 왜곡하고 그런 기사를 뽑아내는지 참 머리도 좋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누가 말했지만 지금은 예수님이라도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다 본질을 왜곡하기 때문에. 예? 예수님이 간음한 여인에게 뭐라고 했죠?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했어요. 그럼 신문에 그 다음날 어떻게 나요? 예수 연약한 여자에게 돌로 치라고 사주하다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신문입니다. 예수님이 위선자인 바리새인들을 책망하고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욕을 했습니다. 그럼 신문에 어떻게 나죠? 예수 막말을 쏟아내고 욕설을 쏟아낸다고 그렇게 나는 거예요. 본질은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 뭐 석가모니는 살아날 줄 아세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 다음 신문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석가, 독선과 오만의 극치다. 그렇게 납니다. 신문은 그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 있게 읽어보게 되는 거예요. 댓글 수가 올라가고 인터넷 보는 사람이 많아지는 거예요. 요즘 한참 인기는 테스형. 그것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예. 악법도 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신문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소크라테스, 악법을 조장하다. 악법을 옹호하다. 이렇게 나는 겁니다. 신문은 그렇게 나버리는 겁니다. 예. 이걸 우리가 잘 알고 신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다 믿으면 큰일 납니다. 다 자기들이 추구하는 이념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신문을 보면 어느 정도 균형은 있는데 그것도 뭐 완전 완전하진 않아요. 예. 뭐 김구 선생이 뭐 첫째는 민족 통일, 첫째는 통일, 둘째 나의 소원도 통일, 셋째도 나의 소원은 통일이다. 그럼 신문에 뭐라고 나왔겠어요? 김구 통일에 미쳐서 민생과 경제를 팽개치다. 그렇게 나는 거예요. 그게 신문에 나오는 논조입니다. 우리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저도 뭐 이 총회장 일, 한교총 일 이렇게 하고 이번 주에도 세 번이나 가서 기자회견 각각 다른 장소에 가서 했습니다. 저한테 얼마 전에 변호사 단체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 사람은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이 완전히 교회 파괴하는 세력이고 얼마나 총회장을 욕하는데 저희들에게 위임해 주면은 백 퍼센트 이 사람 명예훼손죄로 걸-, 걸려가지고 이 사람 모든 걸 와서 무릎 꿇고 사과하게 하고 벌금 물게 하겠다고. 저한테 위임을 시켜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데 내가 그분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욕을 먹는 자리인데 그 사람 욕해가 속 시원하다면 놔두소 그냥. 놔둬요. 지 하고 싶은 말 하는 세상 아닙니까? 놔두소 내가. 근데 하, 다시 전화가 왔어요. 우리한테 위임만 해주시면 저희들이 처리하겠다. 아, 그냥 두라고. 두라고. 뭐 욕을 얻어먹고 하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어떻게 해요. 그렇게 안 몰라면 안방에 있어야죠. 뭐 여기서 살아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비틀어 말하고 본질을 왜곡시키고 그 사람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격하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인기를 끌고 사람을 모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클라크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배웠는데 소년이여 대망을 가지라, 야망을 가지라, Boys be ambition이라 그 얘기했다고 그랬어요. 그럼 신문에 뭐라고 나왔어요? 클라크 성차별하다. 왜 소년만 얘기하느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래서 참, 아, 이게 참 말을 한다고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몰라요. 예수님하고 이 여인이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성경 매우 짧게 요약돼 나오지만 많은 대화를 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 그 천한 여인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네 말이 맞다라고 동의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이 본문을 가지고 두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여인이 하나님을 섬겼다는 말이죠. 야곱이라고 하는 얘기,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는 얘기 하는 거 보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지만 우물가에서 물을 달라고 하는 나그네를 냉정하게 대했습니다. 내가 왜 당신에게 물 줘야 되느냐? 당신이 왜 내한테 말 거느냐? 신앙 따로 생활 따로 신앙 따로 직장 따로 이렇게 살아왔던 신행의 불일치의 삶을 살아온 거예요. 그게 여인만 그렇게 했습니까? 네? 선데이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배 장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여인이 당신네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라고 그러는데 우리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습니다. 어디서 예배하는 게 옳습니까? 이렇게 물었죠. 예수님이 이 산도 저 산도 아니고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그랬어요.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 자를 하나님은 찾고 있다. 우리 마음과 중심, 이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인생의 성패는 마음에 달려있습니다. 우리 태도, 우리 자세, attitude 이런 것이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거부할 수도 있는 것이죠. 모든 삶의 행불행, 심지어 죽고 사는 것까지도 우리 마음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마음.
이 여인이 한 얘기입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아시는 분. 여러분, 네가 한 걸 하나님은 다 아셔. 그러면 어째요? 어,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까? 어, 하나님이 그걸 그까지 다 아나? 피하고 싶습니까? 겁납니까? 두렵습니까? 어떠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걸 다 아신다니까. 어째요? 우리 지나가는 과거를 다 아신다니까. 어제 일어난 일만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 누가 제일 많이 알겠습니까? 나를 누가 제일 많이 알겠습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김국환 씨라고 하는 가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그전에도 가수 활동을 했는데 별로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수들은 노래 한 곡만 잘 부르면 대박이 터지고 대중 가수가 정말 자리를 잡아버립니다. 이 김국환 씨가 부르는, 비로소 김국환이라는 사람이 가수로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뭐냐? 타타타 라고 하는 유행가입니다. 예, 기차 타, 지하철 타, 버스 타 그게 아니고 타타타라고 하는 용어가 산스크리트로 있는 그대로라고 하는 뜻이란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살아라. 그런 의미입니다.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니를 어찌 아냐. 비가 오면 비를 맞고 살고 바람 보면 바람 맞고 살고 그래도 사는 게 안 좋냐. 그런 노래입니다. 나중에 집에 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니를 어떻게 알겠냐는 것이. 사람은 서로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이렇게 같이 사는 거예요. 다 알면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모르니까 뭐 아이고 신사구나 숙녀구나 그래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자기 자기를 누가 제일 알아요? 자기 자신이 안다고 생각하세요? 몰라요. 이게 살아가면서 제일 기가 막힌 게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내가 나를 알면 좀 쉽겠는데 내가 나를 모른다니까. 이 기가 막힌 일이야. 되고 싶은 나와 현실의 나이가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고, 되고 싶은 나의 그거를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게 자가당착이 오고 이게 한마디로 돈키호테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현실의 나를 모르는 거예요. 되고 싶은 나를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읽으면 야 이렇게 살고 싶다, 이렇게 되고 싶다. 그 되고 싶은 나와 현실의 나는 너무 괴리가 많은 거예요. 너무 거리가 멀어요. 이게 자꾸 혼동이 와버리는 거예요. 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참 이런 구절이 나와요. 우리가 유명한 사랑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알리라. 이런 구절이 나오죠. 우리가 뭐 부부다, 이웃이다, 뭐 구역이다, 장로다, 목사다, 우리가 아는 것은 부분적으로 그 사람을 아는 겁니다. 정말 한 부분에 불과한 겁니다. 한 부분에 불과한 겁니다. 조금 더 알거나 한 부분에 불과한 겁니다. 예. 주님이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아는 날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당시에 거울이라 그러는 것이 거울로 보시 힘이 나던 그 당시에 거울이 지금처럼 깨끗한 민경이 아니고 막 구리를 닦아서 보는 것 때문에 제대로 안 보이죠. 물속에서 보는 것 때문에 자기 얼굴 잘 모르죠. 우리가 아는 것이 그렇게 희미하게 짐작할 정도로 안다는 거예요. 형체 정도만. 예. 그런데 예. 주님이 나를 아신 것처럼, 그래서 주님이 나를 아는 것은 명확하고 깨끗하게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이 아시는 것은. 이것을 일찍이 깨달았던 사람이 누구냐? 아우, 제가 성경을 보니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나 영적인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 다윗은 신학자들이 참 좋아하는 성경 기절을 그가 신앙으로 고백한 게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신학자들이 좋아하는 기절이 거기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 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었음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세상에 삼천 년 전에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눕고 일었음을 알고 계시고 내 가는 길을 알고 내 마음도 알고 내 생각도 알고 있고 내 지나간 일들도 행위를 익히 아시고 모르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숨겨도 하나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신학, 조직 신학자들이 이걸 보고 만든 게 뭐예요? 전지전능. 하나님의 속성은 전지전능이다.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전지전능이다. 십이 절 이하 같은 일을 보면 새벽 날개를 치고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고, 다윗이 범죄하고 참 캄캄한 밤에 새벽 날개처럼 동굴에 가서 저 멀리 바다 끝에 떨어져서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고 살고 싶어도 하나님 거기 계시더라. 그게 무소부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우리가 참 솔직히 살아가면서 부담스럽습니까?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얼마나 피하고 싶습니까? 예?
범죄한 사람의 특징이 뭐죠? 공통점이 동서고금을 만나고 먼저 피하는 겁니다. 숨는 겁니다. 이게 범죄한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래서 동산나무 사이에 있는 그 나무에 가서 숨어버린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못 볼 줄 알고. 그게 다 사람의 심리죠. 성군이라고 불렸던 다윗도 범죄하고 난 이후에 캄캄한 밤에 아무도 알 수 없는 저 새벽에 날개를 치고 날아가 동굴 속에 바다 끝에 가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람 만나기가 두려워서 죄 짓고 난 이후. 신문 기자들이 와서 몰려올까 봐 겁이 나가지고. 근데 다윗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이 거기에도 계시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왜 거기 계실까요? 내가 피하고 싶은데 하나님 왜 바다 끝에 계실까요? 내가 불순종하고 범죄하며 악하게 살아가는데도 왜 하나님이 바다 끝까지 나를 추적하며 따라갈까요? 죄값을 지우려고? 죄를 책망하려고? 징계하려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네. 자, 한번 십구 절과 십 절을 읽어볼까요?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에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 연약함을 아시고 내가 잘못된 길로 갈까봐 하나님은 바다 끝에라도 나를 붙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하려고 나를 건져주시려고 내가 못난 짓 못한 짓 온갖 죄를 지어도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려고 하나님 거기 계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왜 하나님이 왜 그렇게 했을까? 거기에 대한 설명도 그가 해놓은 거예요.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 다윗은 의학자도 아닌데 너무나 놀라운 것을 하나님 앞에 통찰력으로 영역으로 깨달았어요. 백삼십구 편 한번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삼 절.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세상에 하나님이 내 오장육부를 지으시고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지으셨다, 조직하셨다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번역으로는 지으셨나이다, 만드셨나이다, 나를 조직하신 하나님이 어머니 태에서 오장육부를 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오장육부. 여기 내가 히브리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지으셨나이다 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사카크라고 하는 단어인데 얽어 싸다, 울타리를 치다는 뜻이에요. 엔아이브이에 보면 영어 성경에 보면 너무나 재미있게 표현되어 있어요. You knit me. 당신이 나를 짰습니다.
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 여성들이 한 뜸 한 뜸 이렇게 짜가지고 한 오락이 한 오락이 실을 코를 내가 만든 곳을 knitwear라고 합니다. 그걸 니트라고 하는 거예요. 짠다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수십만 개의 세포, 수만 가지의 혈관을 짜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를. 니트처럼 한 올 한 올 다 짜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만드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게 샤카크라고 한다. 세상 이런 단어를 다윗이 삼천 년 전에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한 올 한 올, 한 뜸 한 뜸 내 세포를 다 조직해서 나를 이렇게 오장육부를 나를 니트 짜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You knit me. 당신이 짜서 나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모르시겠습니까? 우리의 디엔에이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모르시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죄, 죄인으로 살아가는지 왜 모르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찬양이 참, 예. 내 평생 행한 일 돌아보니 못다한 일 많아 부끄럽네. 못다한 일만 있었습니까? 못된 일은 없었습니까? 못할 짓은 하지 않았습니까? 못 볼 일은 하진 않았습니까? 그래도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이라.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이라. 우리가 가까이 있는 배우자보다도 부모보다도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신 하나님. 나를 한 땀 한 땀 짜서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의 눈으로, 책망의 눈으로 바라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같이 부를까요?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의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온갖 죄를 저지르고 나의 과거와 행한 것을 알고 있는 그분이 나를 용납하시는 것 이상으로 나를 사랑의 눈으로 보고 인자한 귀로서 귀를 기울이고 나의 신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품어주시고 다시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이 말을 만드는 세상입니다. 서로 우리가 존중하는 태도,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 우리가 혹 인터넷에 무슨 댓글을 달라고 하면 선포를 여러분 다시기를 바랍니다. 이 수가성에 사는 이 여인은 그 마을에서 가장 비천한 여인, 가장 상처가 큰 여인이었어요. 모든 사람과 단절하고 살았어요. 자기를 따뜻하게 대해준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요. 친척부터 모든 사람 다 자기를 버리고 이웃도 다 자기를 버렸어요. 예수님 만나 대화하면서 자기 온 몸으로, 자기 온 인격으로, 온 삶으로 예수님 받아들이고 자기 허물과 죄를 고백을 하고 그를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예수님을 우리 입이 아니고 인격적으로 이렇게 모셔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우리 행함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가룟 유다 대신에 제자를 보선할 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성령 충만한 그들이 모여서 했던 기도가 뭐지요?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한 사람을 세워달라고 기도하고 뽑은 사람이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를 니트 짜듯이 우리 하나하나 세포를 짜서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를 지어주신 하나님, 나의 행한 것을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니 우리 남은 생에 어디에 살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우리 볼지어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주신 기회 마음껏 주를 찬양하며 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